한량님 혹시 국가선택 가이드나 국가별 특화무역 같은 거 정리해둔 영상이 있나요? 아니요, 없어요. 국가선택 가이드요? 그런 거 필요 없어요. 왜? 국가선택 가이드? <laughs> 에스파니아 말고 뭐 더 있어? 죄송합니다. 예. 자, 국가선택 가이드. 자, 일단은 잉글랜드의 장점. 잉글랜드의 장점 뭡니까? 국기가 예뻐요. 어? 아, 다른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그 국가 이벤트에 라이자가 이뻐요. 단점. 자, 단점이 뭐냐면은 라이자가 민폐예요. 그리고 그래요. 예. 자, 그 다음에 네덜란드 장점. 네덜란드 장점, 브금이 신나요. 그리고 네덜란드의 장점. 네덜란드의 장점. 노젓기의 성지예요. 예, 노전랭작하는 곳입니다. 그럼 네덜란드의 단점. 네덜란드의 단점. 그 노젓랭작 하시는 분들이 그 네덜란드 유저가 아니라도 거기서 할 수는 있어요. 예. 그냥 시그니처 같은 거예요. 예. 자, 그럼 포르투갈. 포르투갈의 장점. 대도시입니다. 포르투갈 현재 대항해 시대 한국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대도시죠. 예. 포르투갈의 장점은 이제 큰 시장입니다. 내일 남돌 아니냐고요? 오늘이에요. 그리고 오늘 남돌 복분자 나왔어요. 그러면은 포르투갈의 단점. 포르투갈의 단점. 포르투갈의 단점이 딱히 있나? 자, 그 다음에 에스파니아. 에스파니아의 장점. 명실상부 대항해시대 현재 한국 서버 최고의 국가입니다. 예. 그럼 네덜란드의 단점. 그래서 욕을 뒤질나게 먹어요. 대습이라고. 자, 그 다음에 프랑스의 장점. 조용합니다. 브금도 조용합니다.
그 프랑스의 단점, 조용합니다. 자, 베네치아. 베네치아의 장점, 해군이 강력합니다. 참치, 다랑어도 나옵니다. 심지어 후추도 나옵니다. 정말 정말 좋은 도시예요. 후추 나오지, 뭐 다랑어 나오지, 해군 세지. 정말 좋은 도시입니다. 그럼 단점, 그 외 전부. 베네치아는 가기가 싫어 그냥. <laughs> 그 뉴비분들은 집 앞에 잠깐 나갔다가 집 들어가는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, 정말 정말 간단하게 시라쿠사 가는 퀘스트가 있네, 시라쿠사 바로 밑이니까 시라쿠사 갔다 와야지 하고 출발을 해. 가는 건 좋아. 도착했어. 야, 도착했다. 돌아가야 돼. 그러니까 현실로 따지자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배가 고파서 편의점을 갔어요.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을 갔는데 돌아오는 길에 여러분들이 아파트에 산다 쳐. 아파트 한 5층에 산다 쳐. 근데 갈 때는 엘리베이터가 됐는데 돌아올 때는 엘리베이터가 안 돼. 심지어 계단이 전부 역방향 에스컬레이터로 바뀌었어. 약간 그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예. 뭔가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은 그런 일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는데 돌아갈 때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고장났고 그 다음 이제 모든 계단이 역방향 에스컬레이터로 바뀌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배가 뒤로 가진 않아요. 뒤로 가진 않습니다. 예. 자네에게 자기를 주겠네. 에스파니아 본국으로 돌아오게. 에? <laughs> 오호, 본국으로 돌아오게. 에? <laughs> 그냥 다른 사람 불러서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오호, 본국으로 돌아오게. <laughs> 저기, 자기 안 받으면 안 될까요? <laughs>